스포츠는 돌고 돈다. 뉴트로 분석. 5월 2일 국내농구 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서울 SK 대 안양 KGC 경기이다. SK는 오리온을 완파하고 결승에 올라왔는데 3차전에서는 최준용이 레이업 도중 코트에 크게 떨어지는 일도 있었지만 미디어데이에 참여하며 몸 상태에 문제가 없음을 알렸고 김선형과 자밀워니는 최고의 컨디션이다. 인삼은 열세가 예상됐던 KT와의 시리즈에서 전성현이 3차전 결승 3점포 포함 믿기 어려운 고감도의 외곽포를 터뜨렸고 오세근은 나이가 무색하게 골밑에서 존재감을 보이며 reverse sweep으로 KT를 따돌렸다.
알기 쉽게 정리한 뉴트로 분석 안 보고 베팅하셨나요?
그런 곳이 있었나요? 빨리 구독하러 갑시다.
인삼은 플레이오프에서 부상으로 나서지 못했던 스펠맨의 깜짝 출전이 예상되기도 하지만 첫 경기부터 100%의 경기력을 보여주긴 어렵다. 양희종과 문성곤의 수비력으로 상대의 트랜지션을 막아내려 하겠지만 김선형과 안영준의 달리는 속도를 제어하지 못할 것이고 최부경과 최준용이 상대 매치업에서 압도하며 SK가 다득점 속의 챔프 1차전을 가져갈 것이다. 서울 SK 마엔승 추천한다.
지금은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